신랑과 신부가 결혼하는 과정 또는 결혼 생활 중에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 대부분 업체에서 한-베 문화 차이로 치부하는 경우가 많, 많다고 합니다. 어? 뭐 베트남 여자라고 해서 상식이라는 게 있을 거고 또 사람 사는 게 다 비슷한 건데 왜 그런 식으로 다 문화, 문화 차이라고 치부할까요?
자, 보통 일반적으로 한국 사람과 베트남 사람이 결혼해서 어떤 살아가면서 가장 많이 쓰는 말이 문화 차이죠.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제 문화 차이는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어떤 그런 것도 이제 있지만 저는 문화 차이보다도 실질적으로 시대 차이란 말을 많이 쓰죠.
시대 차이다.
예. 그러니까 지금 베트남 사람들 속에 생각하는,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게 한국의 이십, 삼십 년 전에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하고 비슷하다. 자, 신부들이 이제 돈을 벌어서 부모님한테 주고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과거 한국이 그랬어요.
저도 저는 그랬어요.
예, 똑같, 똑, 똑같았어요. 근데 이제 한국도 시대가 발전하면서 이게 이제 개인주의로 많이 바뀌다 보니까 요즘은 명절날도 부모님 집에 안 가고 해외여행 가는 사람이 많듯이 베트남 과거에 한국 사람이 살아온 걸 그대로 지금 밟아가고 있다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들 생각이 보면은 자, 가족 먼저 생각하고 부모 먼저 생각하고 내 형제 먼저 생각하고 한국 사람들도 과거에 그랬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내 가정을 먼저 중요히 하길 바라잖아요. 신부가 한국 결혼을 해서 왔어요. 한국 사람하고 살다 보면은 남편, 자식, 와이프 이렇게 세 명 위주로 살아가고 싶어 하는 게 한국 사람들 생각이거든. 근데 신부들은 어때요? 거기에 자기들 가족을 포함시켜 버리잖아요. 근데 그걸 신랑분들이 못마땅하다, 문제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을 이해를 시키는 겁니다. 자, 신부가 부모를 많이, 자기 부모 많이 생각하는 만큼 신랑이 예를 들어서요, 그 부분을 많이 맞춰줘 봤어요. 그러면 이 신부는 신랑 부모한테도 잘해요. 자, 그걸 베트남 부모든 가족이든 그런 부분 생각하는 걸 하지 마라 그러고, 여기 와서 여기만 당신 나하고 사는 것만 생각하고 이렇게 하라고 딱 못 박아 보세요. 싸움밖에 안 일어나죠. 왜? 생각 차이고. 근데 그게 엄연히 사람들이 말하는 문화차이, 문화차이 하지만 실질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과거에 살았던 거나 다를 거 뭐 있어요. 옛날에 집에 누나들이 중학교 졸업하고 가서 나가서 돈 벌어서 집에 보내고 그 돈 갖고 밑에 동생들 공부하고 이렇게 살아왔잖아요. 다 시골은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응? 그러고 시골에 옛날에 일할 거 없어가지고 어? 겨울만 되면 아버지들 저 동네 사락방에 가서 화토 치고 하면서 술 먹고. 지금 베트남도 마찬가지잖아요. 아빠들이 할 일 없어서 뭐 술 먹고 하는 사람들 좀 많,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엄마들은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고, 요즘은 이제는 공단도 이렇게 많이 생긴 지역은 아버지들도 부지런하게 많이 일하잖아요. 발전할수록 달라지는 거죠. 근데 생각은 한국 사람은 과거하고 똑같은데 우리, 우리가 문명 있잖아요. 문명은 한국이나 똑같잖아요. 휴대폰 쓰는 거라든지 뭐든 이런 거는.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서 차이가 나버린다고 하는 거죠. 제일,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그래요. 신랑분이 신부를 이해할 부분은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저, 저한테 제가 많이 듣기로 베트남 사람들은 휴대폰을 엄청 많이 해요. 한국 사람들도 많이 해요. 신랑분들 나이 사십 대, 오십 대 돼가지고 자기 친구들은 많이 안, 안 할 수 있어요. 근데 한국의 이십 대 젊은이들요, 전부 다 휴대폰 붙잡고 앉았어요. 똑같아요. 베트남 같은 경우는 모든 정보나 쇼핑이든 뭐든 전부 휴대폰 갖고 하잖아요. 대신에 신랑하고 같이 있을 때는 휴대폰을 좀 덜 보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신랑하고 같이 있으면 재미있으면은 안 보겠죠. 신랑하고 같이 있을 때 재미가 없으면 <laughs> 휴대폰 보고 끄고. 신랑이 어떻게 하느냐 따라서 신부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일 문제거리 그래요. 또 이런 말을 하면 신랑분들이 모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신랑이 재미없으면은 신부는 당연히 재미없는 신랑 만났다 소리가 할 수밖에 없죠. 응? 그러면은 본인은 본인 위주로 자꾸 모든 걸 생활하려고 그럴 거고, 신랑이 신부하고 많은 시간을 내주는 사람, 같이 많이 뭘 하고 이런 분들은 실, 실, 신랑하고 뭐 같이 운동도 하고 뭐 이런 걸 좋아하시면은 같이 어울리고 하면은 전혀 안 그렇잖아요.
사실 저도 제가 많이 바쁘고 막 하다 보니까 일 때문에 막 하다 보니까 사실 제 와이프나 가족들한테는 좀 많이 소홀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와이프가 재미없는 사람이라고 나보고, 한 달에 사실상 애하고 와이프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리는 시간이 몇 번 없잖아요. 항상 내가 미안하게 생각하고 이제 이랬지만은, 또 특히 이제 결혼한 지 몇 년 안 된 분들은 최대한 와이프 입장을 이해하면서 신, 신랑분이 신부한테 어떤 그런 시간적 할애를 많이 해주면서 신부가 한국 사람에 이렇게 들어오도록 만들어줘야 되죠. 근데 문화 차이나 이런 부분은요, 한국에 살면서 그게 오자마자 일, 이 년 안에 없어질 거라고 생각하면 그는 문제가 있죠. 최소한 몇 년 이상 살아야 되죠. 근데 그러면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이 미국에 가서 살아보세요. 그러면 그쪽 사람들이 한국 사람 보고는 그렇게 생각 안 들겠습니까? 마찬가지죠. 제가 과거에 한 이십 몇 년 전에 제가 미국 가서 살 때 그쪽 사람들이 저보고 그런 소리를 많이 했어요. 생각의 차이가 많이 난대요. 근데 내가 봤을 때 내가 정상인데. <laughs> 그러니까 근데 그게 나중에 시간이 몇 년 지나야 어느 정도 그 무리에 휩쓸려 들어가죠. 사실 저 이십 대 말 때 미국이라는 사회는요, 그때만 해도 전부 개인주의 사회. 우리나라는 안 있었잖아요. 오로지 가족 중심이고, 그때 명절 때 되면요, 완전히 시골에 바글바글 했잖아요. 미국이라는 나라는 가보니까 아니에요. 그냥 오로지 내 가족. 그래서 저도 시간이 몇 년 지나니까 어떻게 돼요? 내 가족하고 내하고 막 여행, 시간 나면 여행 가고 이렇게 바뀌더란 말이죠. 지금 신부들도 한국 와서 시간이 지나야 돼요. 그리고 신랑분이 신부하고 항상 같이 많은 시간을 해줄 수 있도록. 자, 얼마 전에 제가 신랑분 한 분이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신부 오기 전에는 자기가 열심히 돈을 좀 벌어야 되고 이제 근무하는 시간을 좀 늘려서 하다가 신부가 딱 들어, 한국 들어와서부터는 근무 시간을 좀 줄여요.
지금은 단 한 일 년 정도 자기가 좀 줄여서 신부하고 많은 시간을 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한다. 참 그 신랑분 참 현명한 거죠. 그 다음에 심지어 이분은 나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자기 와이프가 임신을 해서 이제 출산할 때가 다, 되, 다 되니까 장모를 초청하는데, 어? 장모 초청을 하면서 이 신랑분이 베트남 와서 장모를 데리고 갔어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봤을 때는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아주 현대적인 신랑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신부도 신랑한테 너무 잘하는 거예요. 신랑분이 그렇게 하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신랑분은 그렇게 안 하면서 신부만 무조건 한국화가 되라고 강요했을 때 과연 그게 될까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신랑분이 잘해야 된다. 그래야 신부도 따라와서 더 잘할 수 있다. 이거죠.